안녕하십니까. 화훼장식 기능사의 권호양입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그 화훼장식의 표현 기법, 그 다음에 철사 조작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특히나 실기를 통해서 했기 때문에 좀 지루한 감이 없이 금방 지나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우리가 이제 제삼 과목입니다. 화훼장식 기능사의 세 과목이 있다면 화훼 재료, 그 다음에 화훼장식 유지관리 및 제작론, 지금까지 한 게 그거 두 과목을 했고요. 오늘부터는 화훼장식론에 들어가겠습니다. 화훼장식론 중에서도 오늘 짚어볼 내용은 화훼장식의 정의와 화훼장식의 기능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네, 화훼 장식의 정의부터 보죠. 화훼 장식이란 여태까지 우리가 이제 장식을 했었어요. 장식에 대한 공부를 어떻게 꽂는지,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이런 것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화훼 장식이 우리가 화훼 장식을 어떻게 정의를 내릴 수 있느냐, 이것을 이제 우리가 학문적으로 표기를 해보자는 거죠. 일단은 화훼 장식은 재료가 뭐죠? 화훼 장식은 화훼류를 소재로 해서, 화훼 재료를 소재로 해서 그것을 어느 공간에, 어느 공간에 어떤 목적에 맞춰서 미적인 감각을 키워서 그것이 설치 제작을 하고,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어떤 공간에 맞게, 그리고 기능성까지도 포함해서 그것을 설치 제작하고, 또한 그것을 유지 관리까지 하는 그런 기술을 화훼 장식의 정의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화훼 장식 기능사를 시험을 보러 이제 보기 위한 이 공부고요. 화훼 장식 기능사란 그것을 관리하고 설치하는 사람을 화훼 장식 기능사라고 말을 하겠죠. 그러면 화훼 장식의 그 또 목적은 무엇이 있는가? 화훼 장식의 목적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느 공간을 아름답게 꾸미기 위해서는 그 공간을 꾸밀 때 어떤 요건들이 있죠. 예를 들면 그냥 꾸미는 게 아니라 어떤 목적에 맞춰야 되고요. 그리고 그것이 어디에, 어디서, 언제 쓸 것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주제에 맞춰야 되는 그런 것이 거기에 합당했을 때 그게 어, 화훼장식의 목적이라고 보는데요. 예를 들면 그 돌잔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돌잔치가 있으면 아이의 그 돌잔치를 어느 장소에서 할 것인지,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보면 목적에는 티피오에 맞춰라 이런 말을 하거든요. 팀, 티피, T라는 것은 타임의 준말이죠. 타임의 약자인데 T는 언제, 어느 시간에 할 것이냐, 돌잔치를 어느 시간에 할 것이냐, 저녁에 할 것이냐, 아니면 또 계절적으로도 볼 수 있겠죠. 어, 봄에 할 것이냐, 예를 들면 겨울에 할 것이냐, 그 내용에 따라서 꽃 내용도 달라지고 색깔도 달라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디서, place, P는 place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P, place 어디에서 할 것이냐, 장소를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호텔 뷔페에서 할 것이냐, 아니면 가정에서 할 것이냐, 아니면 뭐 어떤 교회의 간단한 어떤 그런 식탁에서 할 것이냐, 그 장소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내용에 따라서 꽃장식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occasion, 그러니까 O의 occasion은 경우, 어떤 경우, 어떤 목적, 어떤 거에 맞춰서 그 occasion의 약자가 O인데, 그럼 어떤 목적에 의해서 이것을 만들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의 그 돌잔치, 애기 돌잔치라고 하더라도 어디서 할 것이며 또 어느 시간에 할 것이며 또 어떤 규모의 어떤, 어떤 그 사람들을 데리고 이 꽃장식을 하게 되느냐에 따라서 장식은 굉장히 많이 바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화해 장식은 정의와 목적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그것을 숙지하시고 알고, 기능사라면 전문가를 말하죠. 그래서 그것을 알고 디피를 들어가던 장식을 들어가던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화해 장식에는 또 어떤 것이 있느냐면, 장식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웰빙이라고 그래서 모든 것이 기능성이 따라야 됩니다. 그거에 비해서 다른 디자인보다 어, 저는 이제 화해 장식을 하면서 항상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그 재료를 디자인을 하긴 하는데 어떤 것을 갖고 하느냐면 기능성이 있는 살아있는 식물을 그 주 소재로 한다는 것에 굉장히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그 미술 쪽이나 어떤 도자기 쪽이나 어떤 예술 쪽에는 무형물이나 조형물이나 일단은 생명체가 없는 걸 갖고 생명이 있게끔 만들어내는 것이지만, 화해 장식은 생명이 있는 생물체를 가지고 우리가 표현하는 어떤 미적인 형태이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기능성이 우리 인체에 좋은 기능성이 나온다는 것이 다른 예술 분야보다 더 좋은 그러한 어, 이점을 갖고 있다고 생각해서 화해 장식을 하는 것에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화해 재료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공부를 하셨지만 화해는 절화 장식뿐만 아니라 분화 장식도 들어가고 실내 조경도 들어가고 조경, 실외 조경도 들어가기 때문에 하다못해 여러분들이 인체에서 주거 생활을 하면서 살아가는 모든 환경이 자연이 아닌 게 없고 그 환경 그 자체가 살아있는 주식물이기 때문에 화해 재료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 것들은 저마다 그 기능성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해 장식의 기능이 굉장히 대두가 되고 있고, 요즘에는 그 기능으로 인하여 화해 장식을 하는 인류들이 굉장히 많고요. 세계적으로 이것이 앞으로도 계속 뜨는 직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기능이 어떤 기능이 있는지 책을 통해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식적 기능입니다. 첫 번째, 장식적 기능. 장식적 기능에서는 더 말할 나위 없이 어떠한 우리 공간에 꽃 한 송이를 놓음으로 인해서 아니면 꽃 장식을 놓음으로 해서, 지금도 보면 이 스튜디오 안에 여기에 꽃 장식이 물론 좋아하지만 장식이 되어 있어서 보다 이 스튜디오가 아름답게 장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이 장식품은 어떤 역할을 해주느냐면 이 공간을 아름답게 하는 장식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을 목적에 맞게끔 더 품격을 높여주는 그러한 역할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어떠한 그 쾌적한 분위기를 연출해 주죠. 그러니까 우리가 장식품이 없는 것보다는 화훼 장식, 다른 장식품보다 인테리어 장식, 다른 것보다는 꽃 장식을 놨을 때 뭔가 분위기가 더 편안해지고 어, 부드러워지고 그런 것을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거로 인해서 장식적 기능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다음에는 이제 심리적 기능입니다. 심리적 기능이라는 것은, 장식적 기능 것은 눈으로 보는 어떠한 그 육체적인 어떤 실질적인 것이지만 심리적인 것은 마음으로 느끼는 그런 기능입니다. 어, 장식품이 똑같이 있습니다. 화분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꽃장식 아니면 동양꽃꽂이를 예쁘게 한 어레인지먼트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보는 사람들은 꽃이 없는 벽면보다 꽃이 있는 벽면을 보면서 사람들의 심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편안해지고 어, 마음의 움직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사람들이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고요. 요즘에 도시 사람들은 너무나 바쁩니다. 그리고 거의 어, 컴퓨터 앞에서 지내는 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사실은 기계적인 일을 너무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랬을 때 잠시 그 휴식을 어떠한 그 꽃장식을 통해서 살아있는 꽃 한 송이, 살아있는 잎을 보면서 어떤 편안함, 안정되는 그런 걸 느낄 수도 있고요. 다소의 그 어떤 스트레스 같은 것이 굉장히 풀어지는 그런 것이 느껴질 것입니다. 꽃은 아무 얘기도 안 했지만 마음으로 느껴서 심상으로 그러한 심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거죠. 바로 이런 것들이 심리적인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환경적 기능입니다. 환경적 기능은 우리가 웰빙 웰빙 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환경적 기능을 좋아했고, 그러기 때문에 어떤 꽃 종류, 꽃 종류는 파동이 나기도 했었죠. 일례로 보면 어, 음이온이 발생이 된다 그래서 요즘엔 진짜 제가 얘기했지만 전자제품을 안 쓰는 가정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자파가 인체에 굉장히 해롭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산세베리아나 아니면 선인장류에서 음이온이 발생돼서 전자파를 발, 어, 방지한다라는 그런 티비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온 꽃시장, 화훼시장에 산세베리아나 어, 어떤 선인장류가 한 개도 없을 정도로 파동이 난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어떠한 수요가 급증했기 때문에 공급이 미처 거기를 대질 못했던 거죠. 이렇게 우리 그 인체 사람들은 어, 지금은 어떠한 그 자기가 먹고 사는 거 이렇게 일차적인 것을 해결하기 이전에 자기가 문화적인 거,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가 생명을 오래 유지하고 어떻게 하면 더 젊어지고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아름다워지고 이러한 삼 차원적인 미적 가치에 준하기 때문에 사실적으로 어떤 재료가 어떤 것이 그 기능성이 나한테 유익하다라는 그런 것만 타면은 정말 그것을 어디 지구 끝까지 가서라도 살려고 하죠. 그것을 구해서 우리 집에 놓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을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듯이 이 환경적 기능에서 여기에서 보면은 어, 이게 식물들이 얼마나 많이 우리 환경에 도움이 되는가를 이제 기능적인 면에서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음이온 발생이 됐기 때문에 예를 들면 그런 전자파를 방해를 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온도 조절과 습도 조절을 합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어, 우리가 식물들을 예전부터라도 이러한 미적인 것이 없더라도 어, 식물을 한두 점씩은 집에서 다 기르길 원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겨울철 같을 때 너무나 습도가 이제 메말라서 굉장히 가습기를 틀어놓기도 합니다. 하지만 자연 습도를 조정할 수 있는 식물들을 집안에 많이 들여다 놓으면 식물에서 방출되는 그 습도 때문에, 그 습도 때문에 굉장히 환경이 쾌적해지고 산소 공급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그 감기도 막아줄 수 있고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습도를 조절할 수 있고 식물을 통해서 식물 잎에서 발생되는 그 습도 때문에 인체가 굉장히 편안한 거죠. 그리고 어, 식물 같은 거는 이산화탄소 광합성 작용에 의해서 이산화탄소를 끌어 가지고 가요. 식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사람들은 거기서 어, 산소를 뽑아내죠. 그러니까 어, 식물들은 이산화탄소를 필요로 하고 배출하는 게 산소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산소를 먹고, 먹고 살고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를 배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체와 자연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상호 관계를 갖고 있어서 식물은 인체에 꼭 필요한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온도 조절을 해줍니다. 온도 조절은 어, 기온이 식물에서 이제 발생을 하죠. 그래서 그 습도도 발생이 되지만 기온을 끌어들여 온도 조절을 해서 그 습도가 방출하면서 기온의 그 습화, 그러니까 온도가 높아졌던 부분을 그거를 끌어당겨줘요. 그래서 온도 조절을 굉장히 쾌적한 온도로 만들어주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교육적 기능입니다. 우리가 보면은 음, 꽃을 배우시는 분들이 보면 꽃을 가져가서 꽂아주는 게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 뭐냐면 아이들이 좋아한다. 그래서 아이들이 왜 좋아합니까? 하니까 아이들이 예를 들면 장미가 있었어요. 장미의 향기를 맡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장미의 색깔이 예를 들면 봉오리였었는데 어, 이렇게 피면서 색깔이 점점 점점 봉오리였을 때보다는 피면은 옅어지게 마련입니다. 식물은 꽃 색깔은 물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물에 희석이 돼서 색채 자체가 약해지게 마련이에요. 그러면 그런 변화 과정을 볼 수 있고, 또 더군다나 목련 같은 경우에는 봉오리에서 만개에서 바로 떨어지는 그러한 그 일련의 생명체의 대사관계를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자연에 있을 때는 그냥 목련이었나 보다 하지만 내가 집안에 들여놓고 목련을 꽂아 놓으니까 그 상, 생태계를 아이들이 관찰할 수 있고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어서 너무나 교육적으로 좋았더라, 그런 말을 들었는데요. 바로 그런 겁니다. 아이들이 어떠한 그 식물체, 산수유라든지 앵두라든지 설유화라든지 이런 것을 자연에 봤을 때는 아, 그냥 봄이 왔나 보다 이런 정도만 생각하지만 내 집안에 들여놨을 때는 그것을 자연히 어, 바라보게 되고 그것의 그 변화 과정에 눈이 가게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자연의 생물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것을 보면서 관찰할 수 있는 능력과 그 다음에 탐구심도 느끼게 되겠죠. 이런 효과가 교육적인 효과로 나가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치료적인 기능입니다. 네, 치료적인 기능은 원예 치료라고 해서 더 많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것입니다. 요즘에는 이제 환경 같은 것이 굉장히 오염되고 하니까 모든 사람들이 오래 살면서 오래 건강하면 좋지만 어, 뇌졸중이라든지 그 병마에 시들, 어, 그러니까 시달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왠지 모를 그러한 병해로 인해서 에, 그냥 어, 목숨이 닿을 때까지 그것을 갖고 다녀야 되는 병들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러한 식물들을 통해서 거기에서 어떤 향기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그것을 만지면서 기르면서 거기서 촉감에 의해서 예를 들면 뭐 삶의 의욕을 느낀다든지 해서 점차적으로 자존감도 회복이 되고 그러면서 뭔가 살아야 되겠다는 의욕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맨 처음에 꽃을 가꾸기로 해서 씨앗을 뿌리고 그 생명체가 길러지고 이런 거로 인해서 사람들이 화훼 장식을 통해서 뭔가 내가 나도 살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심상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그렇다 보면 자연적으로 모든 병은 마음에서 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고쳐먹고 그것을 사랑하게 되고 자꾸 매만져 주니까 어때요? 자기도 모르게 병이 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식물적인 것은 어떤 아름다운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한테, 인체한테 어떤 정신적인 그러한 것을 줌으로 해서 병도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적 기능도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야, 어떠세요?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되지 않으십니까? 내가 어떤 꽃을 보면서 그리고 어떤 것을 기르면서, 특별히 그 원예적인 것은 내가 어떤 식물들을 기르면서 씨앗을 넣었더니 꽃씨를 뿌렸더니 물을 주고 물을 주고 물을 줬더니 새싹이 났고 새싹에 또 물을 주고 햇빛을 쬐어줬더니 어, 꽃이 피었고 하면 얼마나 희열을 느끼겠습니까? 그러한 관찰을 통해서 교육을 통해서 내 마음의 심성이 깨끗해지고 삶의 의욕이 챙겨지고 이런 것들이 바로 치료적 기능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건축적 기능을 보겠습니다. 예, 우리가 화훼장식이 건축적 기능으로서는 어떤 효과를 에, 발휘할 수 있는가? 우선은 식물을 집에 있습니다. 아니면 어떠한 그 어, 가게라든지 어떤 그 백화점이라든지 이런 데 있을 때 우선 동선을 유도할 수가 있죠. 식물을 이렇게 화분 포트를 쭉 놨어요. 나열을 했어요. 근데 사람이 지나다닐 길을 두고 식물 포트를 계속 이어서 놨지만 장식적인 기능도 있지만 건축적인 기능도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동선을 유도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널브러져 있다면, 공간이 널브러져 있다면 아무데나 입구를 찾지 못하고 갈 수 있는 곳을 내가 어느 곳을 유도하기 위해서 화분 장식을 예쁘게 해놨다면 그거를 피해 가려고 그거를 따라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이제 가로수가 이렇게 쭉 있어요. 가로수가 있으면 길을 따라서 가로수의 그 양쪽에 그 가운데 차가 다닐 수 있고 아니면 가로수 따라서 사람이 편안하게 인도로 걸어 다닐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화훼 장식은 어떠한 동선을 유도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실내 공간을 분할하죠. 왜냐하면 내가 우리 집안에, 아니면 우리 집안뿐만 아니라 어떠한 카페의 화훼 장식의 그런 어떤 그 파티션이나 아니면 식물을 놨어요. 그러면 옆 사람 테이블이 안 보이죠. 그러면 그것은 칸막이 역할을 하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간을 분할해 주기도 한다라는 거죠. 굳이 벽을 이렇게 치지 않고 막지 않아도 화훼 장식 몇 점만 갖다 놔도 공간 분할을 할 수 있는 건축적 기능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차폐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차폐라는 것은 뭐냐면 어떤 공간을 가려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때는 가리개를 놓기도 하고 어떨 때는 병풍을 놓기도 하고 하지만 식물을 놓음으로 인해서 식물의 그 느낌을 이쪽에서도 감상하고 저쪽에서 감상했는데 눈이 안 보이는 거죠. 저쪽 사람이 무엇을 하는 것이 가려진다면 어떤 공간 확보가 되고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차폐 효과를 볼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방음 효과입니다. 방음 효과는 우리가 이제 밀집되어 있는 식물들이 있어요. 주로 이제 큰 나무들이 되겠지만 울창한 숲이 있으면 숲 바깥에 있으면 숲 안에 있는 얘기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것이 바로 방음 효과입니다.
그리고 차광 및 방열 효과가 있다. 차광이라는 거는 광을 이렇게 가려주는 거죠. 그런 거는 우리가 등나무 같은 거, 학교에 같은 데 가면 우리가 벤치가 있어요. 휴식처에 벤치가 있으면 우리가 아카시아 나무로 등나무 라인으로 있다든지 이렇게 어떠한 그 차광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수세미를 올려놔서 라일락 같은 덩굴류 같은 게 이렇게 있어서 가려지죠. 그래서 햇볕을 가려줬기 때문에 그냥 굉장히 편안하게 거기서 휴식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바로 차광의 효과가 되겠습니다. 또 방열의 효과도 줄 수가 있죠. 방열이라는 것은 식물을 많이 놓으면 열이 아까 온도 조절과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열이 발생되는 것을 방지해 줄 수 있다, 이런 것입니다. 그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온도 조절 같은 것 하는 것도 있지만 건축적으로 우리가 어, 어, 난방을 잘하기 위해서 뭔가 이렇게 온열구를 넣잖아요. 근데 식물만 잘 넣어도 온도를 굉장히 많이 올릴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경제적 기능이네요. 경제적 기능. 경제적 기능은 꽃장식을 통해서 얼마만큼 경제적 기능을 주실 것 같습니까? 우리가 어, 보통 이제 경제가 발생하려면 물건을 주고 판다고 생각을 했을 때 상점, 옷가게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크게 얘기를 할까요? 백화점이라 생각을 해보면 백화점에 우리가 화훼 장식을 디피를 했을 때 사람들이 그쪽으로 시선을 모으게 되죠. 시선을 모아서 그 상품 가치를 높여주게 됩니다. 그러면 똑같은 옷이 나열해 있을 때 아무것도 없었던 것과 꽃장식을 같이 곁들여서 그 옷이, 옷이 돋보인다면 그것을 값어치를 더 인정을 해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그것을 구매 효과를 누려서 더 사게 됩니다. 그런 물건을 많이 팔았기 때문에 물론 이윤이 많이 남았죠. 그런 이유로다가 화훼 장식은 경제적인 기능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얘기했듯이 홍보 효과도 있고 상품 가치도 높여주고요. 유무형의 작품 가치를 높여주는 효과 때문에 경제력을, 그러니까 같은 값이라도 화훼 장식이 표현된 것은 훨씬 더 많은 가격을, 고가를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메시지 전달 기능입니다. 메시지 전달 기능이라는 것은 우리가 사람이 어, 태어나서 무덤에 갈 때까지, 요람에서 무덤에까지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요. 아이가 태어났을 때부터 우리가 꽃을 전해줍니다. 축하합니다. 바구니를 줄 수도 있고 꽃바구니를 줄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아이가 유치원을 갔어요. 축하합니다. 꽃다발이 갈 수도 있고 바구니가 갈 수도 있고, 자, 계속 학교가 입학하고 졸업하고 입학하고 졸업하면서 꽃장식이 꼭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할 때 꼭 필요한 부분이 있죠. 웨딩 장식 필요하죠. 그 다음에 bridal bouquet, 그 다음에 신랑이 부토니아 꽂아야죠. 가족은 예, 코사지 꽂아야죠. 이렇게 특별한 장식에 어, 중요한 그 축하 용도로다가 이제 꽃이 필요하죠. 그리고 아파 있습니다. 아파서 있으면 병문안을 갈 때 또 꽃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그분이 사망을 했습니다. 이 세상을 하직을 했을 때도 다른 건 못 가져가도 꽃이 항상 등장이 됩니다. 조화, 근조화가 일단 가서 무덤에까지 꽃을 뿌리고 꽃을 놓아주고, 그리고 추모식에도 기억을 하는 날에도 어때요? 꽃다발은 꼭 등장을 합니다. 이렇듯이 꽃은 어떤 그 메시지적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꽃으로 전달하는 거죠. 그럼 축하적인 그러한 기능도 있지만, 어, 또 애도적인, 그러니까 내가 돌아가셨을 때나 추모할 때나 아니면 우울할 때 꽃다발을 통해서 그 사람을 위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애도의 그러한 기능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랑의 고백을 할 때 우리가 보면 굉장히 그 사랑 고백하는 거 우리나라 사람들 굉장히 수줍어합니다. 그리고 남자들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는 말을 직접적으로 얘기하기를 굉장히 수줍어하고 말을 표현을 못할 때 있습니다. 이럴 때 예전부터 했던 것이 뭐냐면 장미였습니다. 어, 프로포즈용으로 장미를 썼고요. 요즘에는 백송이 프로포즈용도 많이 쓰고요. 그보다 더 많은 꽃들을, 어, 쓰는데 역시 프로포즈용의 그 대사, 대신적으로 쓸 수 있는 것이 다른 물건보다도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이 꽃입니다. 그래서 그런 꽃을 통해서 자기가 하지 못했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고 또 청혼을 할 수도 있고, 뭐 강남에서는 이제 어떠한 그 유명 메이처, 메이커에 있는 화훼 장식 그 상점 같은 데서는 백만 원짜리나 백오십만 원짜리 이런 것들도 고가의, 어, 프로포즈용으로 나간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화훼 장식이 어떤 내가 일생을 결정하고 일생을 말로 표현하지 못했을 때, 그리고 감동을 말로 하는 것보다 꽃으로 받았을 때 어때요? 감동이 더 오래 가죠. 그리고 그것을, 꽃을 받으면서 그 기쁜 마음과 그리고 뭐랄까 그 향기를 통해서 그 사람이 말을 열 마디 백 마디 해준 것보다 더 잔잔하게 오래오래 그것을 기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듯이 우리 그 화훼장식의 그 기능은 정말 그 여태까지 우리가 꽃이 보고 아름답다, 어, 꽃을 장식하니까 좀 멋지다, 뭐 그런 걸 떠나서 인체에 얼마나 많이 좋고, 그 다음에 환경적인 거, 또 교육적인 거, 건축적인 요건으로 내가, 어, 화훼 장식으로부터 얼마나 많은 이로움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가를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음, 여러분 다 기억이 나시나요? 제가 너무 숨가쁘게 했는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은 시험 문제 이렇게 풀어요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화훼 장식의 정의로 가장 적절한 것은 했습니다. 가장 적절한 것은 문항을 볼까요? 자, 가번 담이나 울타리가 있는 땅 안에서 화훼 식물을 재배하는 것이다. 뭐 물론 맞을 수 있겠죠. 자, 이것은 일부분이죠. 근데 우리가 정의로 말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나번 식물을 심고 가꾸고 이용하는 것. 물론 이것도 화훼 원예로서는 적당하지만 뭐 화훼 장식의 정의로 보기에는 좀 미흡하죠. 자, 다번을 보겠습니다. 화훼 식물을 주 소재로 미적인 장식물을 제작하거나 설치, 유지, 관리하는 것. 네, 이것이 맞죠. 우리가 어, 화훼 장식이란 화훼 식물을 주 소재로 해서 그것을 장식물을 제작하고 또 설치하고 그리고 유지 관리까지 하는 것을 화훼 장식의 정의라고 제가 금방 말한 바 있습니다. 다번이 정답입니다. 라번을 보겠습니다. 절화와 분식물을 이용하여 실내를 장식하는 것. 이것도 정의로 말하기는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은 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화훼 장식의 기능으로 거리가 먼 것은 이번에는 먼 것입니다. 자, 첫 번째 공간 장식, 나 메시지 전달, 다 정서 불안, 라 환경 조절. 화훼 장식의 기능으로서 거리가 먼 것은 다번 정서 불안이죠. 어, 화훼 장식을 보면서 정서가 불안한 사람이 있을까요? 예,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화훼 장식은 꽃이기 때문에 식물이나 꽃을 보고 마음이 불안해진다는 사람이 여태까지 본 적이 없습니다. 안정되죠. 마음이 편안해지고 스트레스가 편안해지고 스트레스가 없어지고 즐거워지고 뭔가 포근해지고 이러한 정서적인 안정감을 갖는 것이 화훼 장식의 기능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삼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화훼 장식의 기능이 아닌 것은 이번에도 아닌 것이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가, 장식적 기능 있었죠. 나, 건축적 기능, 건축적 기능도 있었죠. 아, 다, 언어적 기능. 네, 언어적 기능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언어적 기능이 여기선 오답입니다. 예, 라, 교육적 기능, 교육적 기능도 있었죠. 예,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화훼 장식의 환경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틀린 것, 환경적 기능으로 틀린 것. 자, 가번, 휘발성 물질을 방출하여 유해한 병균의 발생을 억제시킨다. 자, 그 다음에 나번, 식물의 광합성으로 인해 오염된 공기를 정화시킬 수 있다.
사 번은 식물의 호흡작용에 의해 실내의 산소 부족 현상을 초래할 수 있다. 예, 맞습니다. 라번입니다. 증산작용에 의한 기화열을 위해서는 여러 요소의 결합보다는 색상을 강조한다. 예, 아니죠. 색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떠한 그 기능성보다는 색상은 어, 색상의 그 요소에 속하기 때문에 예, 이것이 틀린 답입니다. 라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실내에 살아있는 식물을 장식했을 때 실내 환경에 미치는 영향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물어보았습니다. 틀린 것입니다. 가번, 광합성 활동으로 산소를 발생시켜 공기를 정화시킨다. 맞죠? 나번, 잎의 증산작용으로 습도를 높인다. 예, 습도도 높인다고 했습니다. 다번, 휘발성 유기물을 흡수함으로 공기를 정화시킨다. 물론 정화시키죠. 자, 라번입니다. 양이온을 발생하여 사람의 신진대사를 촉진시킨다. 양이온이라고 했나요? 예, 식물에서는 음이온이 나와서 음이온이 나왔기 때문에 사람의 신진대사를 촉진시킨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여러분, 예, 답은 라번이죠. 양이온이 아니고 음이온이기 때문에 양이온을 발생하여 이것이 틀린 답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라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화훼 장식의 정의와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문제를 보면 여러분들이 기능을 생각을 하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